아이들은 물 먹거나 흥분, 저, 영, 저 연기 학원 다녀요. <laughs> 물, 어, 사람들, 혹자들은 제 연기를 보고
하지 말라.
메소드 연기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랜선 수의사 권기범입니다. 오늘 저희 드릴 말씀은 단두종 증후군 들어보셨나요? 단두종 증후군, 보아스라고도 해요, 영어로는. 이런 품종들, 코가 짧고 얼굴이 평평한 이런 품종에도 잘 생겨요. 그런데 예전엔 그랬는데 요즘에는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말티즈도 코가 짧아지고 포메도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짧은 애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단두종은 이런 품종이죠. 그래서 코가 짧죠. 그래서 이렇게 긴 아이, 짧은 아이. 이게 짧으면 뭐가 문제일까요? 짧은 공간에 이렇게 뭉쳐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두종의 특징이에요.
갈수록 연기 잘하시네요.
단두종은 어 이건 단두종은 제가 좀 제가 계속 키워봤으니까 단두종 아이들은 물 먹거나 흥분, 저 영, 저 연기 학원 다녀요. <laughs> 물, 어, 사람들, 혹자들은 제 연기를 보고
하지 말라.
메소드 연기라고. 어, 물 먹거나 흥분했을 때 이런 게 되게 심해져요. 어렸을 땐 그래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 심해져요. 일곱 살 되면. 그러면 이제 병원을 갈 수밖에 없어져요. 좀 심하니까. 그러다가 열 살이 되잖아요. 그러면 약을 먹을 수밖에 없어져요. 증상이 너무 심해지니까. 그러다가 열세 살이 되잖아요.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어요. 그때는 이제 말기가 된 거예요. 그러면 혀가 파래지고 아이가 숨 쉬는 게 되게 힘들어지면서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피눈물이 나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 단두종 증후군 어렸을 때부터 관리하자. 무슨 말이야? 뭐 어떻게 관리해야 돼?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단두종 아이들 코 펴, 코가 넓은 것 같아요? 좁아 보여요?
좁아 보여요.
좁아 보여요. 다 이래요. 여러분들 이러고 숨 쉬어보세요. 천천히 있을 때는 괜찮아요. 명상하고 계실 땐 괜찮아. 근데 조금만 흥분해봐요. 그러니까 단두종 증후군의 문제는, 단두종 증후군 BOAS, 이거는 한국말로 하면 상부호흡기 폐색 증후군이거든요. 호흡기가 막히는 증후군, 일련의 증상들. 호흡기가 막히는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가 콧구멍 들어오는 입구부터 이렇게. 그래서 잠잘 때는 이런데, 물론 아이들은 잠잘 때 이러지만, 이런데 흥분했을 때 이게 가장 큰 문제. 그래서 저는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게, 단두종 아이들 중에서 콧구멍이 작은 아이들 많죠. 푸불, 잉불, 뭐 시츄, 퍼그 많죠. 이런 아이들 전부 다 비공협착, 콧구멍 수술을 하는 걸 강력하게 주장해요.
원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증상이 없는 아이들도 있나요?
네. 많아요. 그러니까 단, 보아스라 그래서 이런 상부호흡기 폐색이 있는 아이들 중에서 비공협착이 심한 아이들은 약간 연관성이 있긴 한데, 어, 어, 이 단두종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보아스라고 하는 게 콧구멍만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없, 전혀 없거나, 증상이 뭔데? 아니면 더운 데서 조금만 더워져도 못 참는 애들, 운동하다가 자꾸 힘들어서 주저앉는 애들, 이런 게 단두종 증상인데요. 그런 게 만약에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치료하진 않아도 돼요. 근데 대부분 아이들은, 대부분 아이들은 있어요. 대부분 아이들은
그러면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증상이 더더욱 나타나는.
심해지는 거예요. 심해지는 거예요.
음.
태어날 때는 이 정도였는데 나중에는 몸에서 여러 가지 보상 반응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할 때마다 압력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입천장 호흡기가 어떻게 될까요? 밖으로 이렇게 밀려나요. 모양이 변해요. 리모델링 돼요. 모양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렇게만 숨 쉬는 아이랑 이걸 하루에 한 번 했던 애들이랑은 안쪽에 호흡기 모양이 변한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호흡기 모양이 변하면 못 고쳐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단두종인데, 퍼그인데, 푸불인데, 잉불인데, 보스톤 테리어인데 어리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 뭐라고요? 비공협착, 콧구멍 수술은 하자. 괜찮아요. 이거 콧구멍 수술 했을 때 모든 치료를 할 때는 약을 먹이든 수술을 하든 단점을 생각해요. 무릎 수술은 잘못하면 관절염을 아이가 너무 고생하니까 수술을 신중하게 결정하는 건 또 맞죠. 평생 나의 선택 때문에, 나의 실수 때문에 아이가 다리를 평생 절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단두종 증후군, 콧구멍 어떤 것 같아요? 최악의 경우가 미워지는 경우밖에 없어요. 보호자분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단두종 증후군으로 아이가 큰일, 삶이 크게 망쳐지는 경우는 아이 입장에서 보는 사람이 속상할 수는 있어도. 그래서 첫 번째로 강조하는 거는 콧구멍 수술, 특히 나이가 어리다면, 나이가 열 살인 애들 콧구멍 수술 꼭 해야 되는지는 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어리다, 네다섯 살 이하다, 근데 단두종이다, 더위에 취약하다, 무조건 첫 번째는 콧구멍 수술 하자. 그래서 콧구멍을 넓히는 수술을 하면 대다수는 만족해요. 콧구멍 제가 수술해서 만약에 콧구멍이 정말 넓혀졌는데 보호자분이 아, 나 괜히 했어, 이런 경우 별로 없어요. 언제 보호자분이 컴플레인 하냐면 보호자분 요청으로 콧구멍을 충분히 못 넘, 안 넘긴 경우, 콧구멍을 충분히 넘겨서 문제됐던 사례는 없었고, 너무 콧구멍이 확 열려야 되는데 안 열려서 크게 차이가 없어서, 아니면 수술 후에 예전에, 예전에는 이런 시행착오들도 좀 있었거든요. 수술하고 진물이 좀 난다든가, 지금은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컴플레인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이 수술은 어, 수술 후유증, 합병증, 예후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일부 애들은 겉에 뿐만 아니라 여기 안쪽까지도 구조가 틀어져 있어서, 비갑개라고 하는 곳이 구조가 틀어 막혀 있어서 좀 예후가 떨어지긴 하는데 그건 일부예요. 하지만 그 아이들도 이 수술을 했다라고 해서 더 안 좋아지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비공협착은 더 안 좋아지는 게 없으니까 콧구멍 넓히자는 게 제 강력한 주장이고요. 일부는 그냥 비용만 없어지는 거고, 아이가 수술 중에 그렇게 아파하는 수술은 아니란 말이에요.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고 예전보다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 두 번째는 연구개 노장. 말이 좀 어려워요. 쉽게 얘기하면 입천장이 늘어나 있다. 입천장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 위로 가죠. 공기를 제가 먹었어요. 어디로 갈까요? 폐로 가죠. 음식이 가는 곳과 폐로 가는 곳은 여기서 나뉘어요. 그걸 인후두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나눌 수 있는 막이 연구개가 이런 후두 덮개 이런 거와 이렇게 맞물려야 돼요. 가끔씩 사레 걸리시잖아요. <coughs> 우리 지금도 처치실에 선생님들이 많이 놀고 계세요. 한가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처치실로 나가면 갑자기 사레 걸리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coughs> 잘 놀고 계시다가. 그거는 뭐예요? 갑자기 먹여서 얹혔다? 뭐 갑자기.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물을 확 먹는 강아지들, <coughs> 이게, 이게 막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입천장이 여기까지인데 후두 덮개라는 곳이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단두종 아이들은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여기서 숨을 쉬어보세요. 그래서 코골이의 원인은 이 연구개 노장이에요, 대부분. 근데 이 연구개 노장은 갈수록 좀 더 심해질 수 있죠. 이게 만약에 막혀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된 애들은 <laughs> 흥분했을 때 이렇게 숨 쉴 수 있어요. 더운 곳에서 어 따뜻해, 보호자님들처럼 따뜻한 데 가서 어 따뜻해 좋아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단두종 아이들은 따뜻한 데 가면 너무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수술할 수 있어요. 이렇게 늘어나 있는 부분을 잘라내면 돼요. 하지만 너무 짧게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물 먹을 때마다 캑캑거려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는 예전보다는 조금 남기는 편이에요. 증상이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과도하게 흥분했을 때 혀가 파래지거나 <coughs> 이렇게 숨을 너무 고통스럽게 막 마음이 찢어지게 그렇게 숨쉬는 일은 사라져요. 그래서 두 번째는 연구개 노장, 입천장이 늘어나는 거, 이것도 수술 가능. 코골이가 있는 강아지 수술하는 걸 강력하게 추천해요. 이거는 근데 콧구멍이랑 달라요. 콧구멍은 망쳐지는 경우가 없는데 입천장은 너무 짧게 자르면 망쳐져요.
지혈이 안 되면 좀 슬픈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저희 병원은 당연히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지만 드물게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 합병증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 부분은 음, 조금 신중해야 되지만 저는 강력하게 추천. 그래서 두 번째는 영국의 노장, 이 부분도 수술 추천. 다만 수술은 조금 잘해야 하는 게 필요하다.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는 후두 외번, 뭐 기관지 허탈, 치료가 안 되는 부분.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을 숨을 못 쉬게 하는, 막 더운 데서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우리 아이들을 고통시키는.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 보아스가 있는 아이들은 법적으로 아이를 못 낳게 하는 이런 일도 우리나라도 제발 있었으면 좋겠어요. 보아스는 아이의 삶의 질을 너무 떨어뜨려요. 사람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일부 아이들은 너무 숨쉬기가 고통스러워요. 우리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은 당연히 당연히 중성화 빨리 하시고, 어린 나이라면 콧구멍 수술, 그 다음에 코골이가 있다면 영국의 노장 수술 강력하게 추천한다. 그 다음에 필수는 살 빼는 거예요. 뚱뚱하면 늘어나요. 뚱뚱하면 숨쉬기가 힘들어져요. 강아지는 사람이랑 달라요. 사람이랑 다르게 사람이랑 전혀 달라요. 그래서 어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살 빼는 거예요. 이거는 심각해요. 그래서 뭐라고요? 오늘의 결론. 프렌치 불독, 보스톤 테리어 많아요 저희 병원에. 퍼그, 페키, 시츄, 콧구멍이 좁아져 있다. 코좁이, 코좁이, 코좁이 무조건 넓히는 수술하자. 이 뭐 해서 나빠지는 게 뭔데? 안 이뻐지잖아요. 멋이 중요한디. 애가 안 아파야지. 두 번째, 영국의 노장. 코골이가 있으면 수술하자. 근데 이거는 주의하자. 수술 잘해야 된다. 잘못하면 너무 짧게 자르거나 출혈이 남았거나 이러면 위험할 수 있어요, 조금. 이 수술은 좀 신중하게 하자. 하지만 강력하게 추천한다, 본원에서는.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는 어차피 못 고쳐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필요하면 수술, 비만 관리, 목줄 안 하기, 너무 덥게 하지 말기, 절대로 차 안에 두지 말기, 절대로. 그 다음에 집안에 차가운 방석 같은 거, 이런 거 아이들이 알아서 차가운 곳을 가긴 하지만 이런 공간도 있는 게 필요하다. 자, 오늘은 단두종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셨어요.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해 주시면 귀여운 저를 계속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